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란쟁입니다. 지금 시간은 제가 산채한 산채품을 한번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하고 영상을 담았습니다. 예, 지금 판매 영상이 소쿠리에 1, 2, 3, 4, 4번까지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1번부터 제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지금 확대가 된 상태고요. 자, 확대 안하고 1번은 단엽성 서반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단엽성에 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서반을 잘 띄고 있습니다. 예, 골이 상당히 깊고, 예, 단엽성 서반이고요. 예, 단엽성 서반을 그 같이 유묘도 하나 있어요. 그 밭에서 같이 나온 유묘를 같이 그 포함해서 금액 그 10만원 정도, 예, 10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예, 서 반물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단엽성에 골도 상당히 깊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2번은 오늘 산채한 서반입니다. 서반. 예, 서반물이고요. 예, 두 촉이고요. 자, 보시면 이쪽으로 반물이 잘 들어있어요. 예, 가쪽으로 앞뒤로 반물이 잘 들어있습니다. 반물이 잘 들어있고, 예, 이것도 서반이에요. 예, 서반이고, 이 같은 밭에서 채란한 품종이고요. 그래서 자, 보시면 요거는 반이 더 잘 들어있습니다. 예, 꽃물로 서반이 잘 들어있어요. 잘 들어있고, 이거는 입변식으로 까랑까랑해요. 예, 지금 보시면 이 떡잎에도 이렇게 옴팡지게 오가져 있는데 여기에도 이제 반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떡잎에도 반물이 들어있고, 그다음에 이 속립장에도 이 끝으로 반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서반이고요. 서산반 개체로 보여지는 종자입니다. 서산반 개체 이렇게 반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2번 두 개는 두 개 해가지고 8만원, 금액 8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자, 3번. 3번은 오늘 제가 직접 채란한 그 3반 호예요. 3반 호인데, 자, 이렇게 화면을 좀 불이 있는 대로 제가 가지고 갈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3반 호가 내년에는 3반 중투 이렇게 터지지 않을까. 예, 3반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예, 잘 들어 있고요. 잎이 모촉은 세엽성이었는데, 예, 조금 입변으로 잘 올라와서 좀 발전을 했습니다. 보시면 3반 호가 이렇게 잘 들어있어요. 잘 들어있고 이쪽 잎에도 3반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입변 3반호입니다. 입변 3반호. 자, 이거는 지금 길이는 한 신화촉은 한 8cm, 7cm에서 8cm 정도 되고요. 이 폭은 지금 0.6 정도 나옵니다. 네, 0.6 그렇게 되고요. 이거는 금액 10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만원. 3반호. 3반호는 호줄이 잘 들어가 있어요. 백월 쪽으로. 내년에 3반 중투로, 예, 터질 수 있는 그런 종자인 것 같고요. 요거는 지금 4번은 제가 오늘 어제 채란한 그 서반밭에서 채란한 품종인데 이것도 백월 쪽으로 서반이 들어가 있고요. 반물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잎이 까랑까랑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시면 처마잎에도 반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성이 들어가 있고, 생강근까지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잎변에 이게 같은 밭에서 나온 그 품종들인데, 이건 모둠으로 다 해가지고 지금 이것도 한 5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모둠으로 이게 서반도 있고 반물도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난초가 죽을까봐 제가 채란을 해온 건데 아직 뿌리가 내리지 않은 상태라서 생강근을 떼왔지만 이렇게 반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런 데서 이제 입변으로 더 신화가 죽지 않고 잘 산다면 입변 반물로 될 수 있는 종자이기 때문에 모둠으로 해서 이거는 뿌리도 조금 약하고 그래서 이 두 개체는 같은 밭, 이 세 개체도 같은 밭인데 이 두 개체는 저번에 판매가 됐었던 품종인데 다시 판매가 안 돼가지고 제가 요거를 같이 모둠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4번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다섯 개 해서 5만원에 제가 책정을 했고요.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들께서는 한번 보시고 연락 한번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늦은 밤인데요. 란쟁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 좀 드리고요. 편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